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십 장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의 순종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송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십계명의 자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십계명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유명한 율법과 계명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십계명을 따라서 부부 십계명, 뭐 사업 십계명, 공부 십계명 이렇게 여길 만큼 십계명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계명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 십계명은 사실 모든 사람들을 위한 계명은 아닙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아, 구체적으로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주어진 계명의 말씀입니다. 이 열 가지의 말씀, 열 가지의 계명은 예수님께서 다시 두 가지로 압축적으로 줄여주셨습니다. 그 핵심을 짚어주신 것인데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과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십계명의 핵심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의 말씀이고, 또한 오 절부터 육 절, 오 절부터 십 절까지 십계명까지의 말씀은 이웃을 사랑하라, 사람을 사랑하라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라라는 내용으로 핵심으로 보면 십계명이 제대로 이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뿐만 아니라 안식일을 지키는 것도 단순히 안식일날 예배드리지 않으면 너 혼나, 안식일날 다른 일 하면 혼나, 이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하나님과 진하게 사랑하고 하나님과 사랑을 누리고 어, 또한 다른 것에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져라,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어, 더욱더 어, 합리적이고 성경적인, 성경 전체적인 틀의 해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계명을 어, 많은 사람들이 의외로 어, 나를 올가매고 나를 어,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어, 그런 규칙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십계명을 잘 살펴보면 십계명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고 또한 축복이 담겨 있고 자유가 담겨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우상 숭배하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질투하는 하나님이란 말 뜻에는 사랑하는 하나님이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질투하지 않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혹은 남편이나 아내가 다른 남자, 뭐 다른 여자를 사랑하고 만나고 있다면 당연히 화가 나고 질투가 나고 분노가 일 것입니다. 질투도 없고 분노도 없다면 사랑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죠? <laughs> 예, 그럴 것입니다. 당연히 질투가 나고 화가 나, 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만큼 질투가 날 것이고 분노할 것이고 아픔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하시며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를 열렬하게 사랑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사랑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 또 하나 아, 십계명은 계명이라는 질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아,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또 운전을 배우면서도 어, 느끼는 것인데, 아, 교통 법규가 있습니다. 교통 질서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어, 운전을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운전을 한다면 사실 다닐 수가 없습니다. 아, 교통 법규를 따르는 그, 어, 도로에 선이 있고 중앙선이 있고 흰선이 있고 점선이 있고 이런 선들을 따라서 다닐 때 오히려 내가 원하는 곳으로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참된 자유가 교통 법규와 교통 질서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나 혼자 하지 말라 정도가 아니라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들이기 때문에 공동체 안에서 이 질서와 법규가 있을 때 오히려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어, 내가 다른 사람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는다면 거기서 누리는 질서와 안정감이 있습니다. 아, 내가 다른 사람을 살해하지 않, 뿐만, 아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살인하지 않는다면 거기서 누리는 자유와 안정감 또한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내가 다른 사람들과 탐내고 싶을 때 이 말씀이 시, 시, 아, 싫지, 아, 싫겠지만, 좋지 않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나의 것을 유심히 바라보며 탐내며 빼앗고 싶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얼마나 부담되겠습니까? 내가 자동차를 하나 샀는데, 또한 내가 사랑하는 어여쁜 아내, 멋진 남편을 얻었는데 누군가 그것을 빼앗으려고 막 탐심으로 보고 있다면 살아가는 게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탐심, 탐심으로 갖지 말라, 탐내지 말라는 말씀이 나에게뿐만 아니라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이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십계명에는 우리를 향한 억압과 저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축복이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을 보면 십계명에 대한 말씀의 해설들이 나와 있는데 십삼 절 그리고 사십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십삼 절과 사십 절입니다. 먼저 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며 쭉 이어지다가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십계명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라 지키면서 그 법을 따라 삶으로 거룩한 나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살 수 있는 그 룰을 주시고 그 질서를 주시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로 살아갈 때에 너와 네 후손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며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의 복 가운데 그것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한없이 그 복을 오래 누리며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고 또한 자유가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참 사랑에 거하게 하고 참 자유롭게 하며 참된 복 가운데 거하게 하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할 때 참사랑, 참 자유, 참된 복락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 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자유와 복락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십계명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참사랑과 참 자유와 참된 복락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또 나아감으로 예수 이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참된 사랑과 자유와 복락을 누릴 수 있는 하늘의 복과 땅의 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자유롭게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지키시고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귀중한 몸의 주 앞에.